저는 지금 제주에 왔고요. 카페 운영하는 친구인데 카페 운영하느라고 진짜 여행을 한 번도 가본 적 없이 거의 일만 하던 친구여가지고 제주도를 얼마 만에 오는 거라고?
십 년 넘은 것 같아요.
제주도를 십 년 넘어가지고 처음 왔대요. 렌트카도 처음 타보고 십 년 전에는 스쿠터 타고, 아 근데 좀 약간 간지났다.
스쿠터. 그래?
좀 힙하게 살았네.
되게 힙한 건가?
<laughs> 그리고 사우나에서 사우나에서 잠자면서 완전 고기국수도 한 번도 안 먹어보고 오늘 비행기 타는데 목걸이 풀 뻔했지.
어, 맞아. <laughs> 이십사 시 싸움. 슬리퍼 벗고.
그래갖고 오늘 완전 제이의 철저히 빙의해가지고 제이의 여행 계획을 내가. 자, 그러면 이기쁜 고객님 일 일차 일단 일정을 좀 말씀드릴게요. 어, 일단은 지금 저희가 둘 다 공복이잖아요.
네. 너무 배고파요.
일단 지금 아침을 먹어야 되는데 고기국수를 먹고 또 아아를 먹어야 하는 아아를 먹고 마이피기 팬트리라는 곳에 가서 와인 쇼핑을 할 거예요.
네네.
와인 쇼핑을 하고 베이글 림림에서 베이글 포장을 한 다음에 <laughs> 아직 안 끝났어!
벌써 빡빡해? <laughs> 얘기만 들으면 아직도 안 끝났어? 이제 시작이긴 하죠, 진짜.
그 다음에 베이글 포장을 해서 김녕 세기알 해변에서 해수욕을 할 겁니다.
네, 네.
베이글 먹으면서 해수욕을 하면 되겠죠.
어, 네, 좋죠.
그 다음에 이제 호텔로 들어오고 씻고 나왔더니 시간이 남았다.
음. 네.
비앤 디파트먼트라고 해서 거기를 좀 구경하고 거기 약간 편집샵도 있고 좀 사진 찍는 스팟들이 있어요.
네. 아, 비?
딱새우회나 뭐 저녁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거기서 먹어도 되고. 아, 아, 네.
오늘 손님들이 많이 와가지고 바로 출발하시면
아, 네. 출발하겠습니다. 아,
네.
네.
죄송합니다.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민폐.
죄송합니다. 그냥 뭐 산인데?
근데 좋아. 난 진짜 옛날에는 바다가 좋았는데 요새는 이런 게 좋아.
아, 맛있겠다. 지금 거울 볼 시간이 없거든요. 지금 빨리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셔야 돼요.
아, 네. 지금.
지금 시간이 벌써 지금 많이 지체됐어요.
아니.
다음 또 일정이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벌써 피곤하다.
맞아? 벌써 사람 많아. 다리 반대로. 나는 딱 이렇게 아, 알려준다고. 지금 사진인 척 보고 그럴 틈이 없어요. 다음 마이피기 팬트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일어납니다. 근데 지금 날씨가 <laughs> 날씨가 굉장히 어, 좀 쌀쌀한데 제이는 계획대로 무조건 수영합니다. 입술이 파래져도 수영합니다. 지금 긴 바지에 긴팔 입어도. 어머, 여기 너무 예쁘다.
음, 마롱잼 맛있어.
궁금해서.
오늘 밤에 먹을 와인 한번 골라보자. 이것도 맛있다고 들었어.
어, 어, 이게 더 유명. 어, 맞아, 맞아, 맞아.
양그림.
맞아, 맞아.
어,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뭔가 가격 대비 되게 좋을 것 같아.
응.
오늘은 펜나스로 가볼까? 이걸로 가볼까?
아, 저거?
아, 올리브 치즈도 맛있겠다.
어, 진짜.
나는 근데 저런 거 좋아해.
뭐?
초코언 이런 거.
이거 먹어.
아, 할라피뇨 치즈도 맛있겠다. 다 맛있겠다.
어, 치즈
맛있겠다. 뭐, 나, 나, 난 두 개 다 못 먹는데? 난 두 개 다 못 먹는데? 안 되겠어. 초코도 까보자.
어렵게나. 이 소리부터가 완전.
응.
이게 맥을 그냥, 응.
아, 진짜 그냥 들어가, 막.
더 먹어. 아까 국수 많이 안 먹었잖아.
주색이 언제까지 할 거야? 내일까지 할 것 같아? 어제 국수 조금 먹었으니까 더 먹으라고. 여기서부터 이제 칠 분 소요되고요. 가서 해수욕 하시겠습니다. 날씨가 완전 더워졌습니다. 너 되게 여름을 즐기러 온 사람 같아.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다 있네.
와, 유혈사태, 유혈사태. 아씨, 뛰겠어. 음, 여기에 돌이 있네.
벌레의 습격.
안에 이렇게 옥수수가 들어가 있어. 음. 나는 옥- 옥지가 훨씬 맛있다. 안 되겠어. 초코도 까보자. 나 진짜 초코가 너무 궁금해.
줘 봐줘.
음.
너 미쳤다.
와, 미쳤다.
응. 맛있어?
음. 이런 거는 크림치즈 직접 안 만들겠지?
만드는 거지. 다 수제지. 거기다.
크림치즈도?
응.
음.
씻으러 간다더니 <laughs> 못 일어나.
음. 너무 맛있는데? 나 솔직히 베이글 세 개 사면서 다 못 먹겠다. 내일 아무도 안 먹을 것 같은데 생각했거든. 난 두 개 다 못 먹는데?
밥을 별로 안 먹었잖아.
고기국수 타령해야지.
고기국수 오 분 만에 먹었잖아.
음. 아.
뷰가 그렇지.
오늘은 여기서 드시고 싶은 음식을 고르셔가지고 이제 호텔에서 자유롭게 식사하시는 일정으로 구성을 했어요.
아, 좋아요.
제주 현지 시장들을 좀 구경하면서
저희 혼이 나갔어요, 지금.
여기 이제 오일장 떡볶이 한번 보시고 떡볶이가 취향인지 아닌지 한번 보시고. 아, 끝났나봐, 떡볶이.
아, 아, 이것도 맛있겠다, 막.
떡볶이가 어떤 상황인지 지금 보지를 못했어. 저는 예전에 서울 분식 거 먹었었는데 아주 맛있었습니다. 아주 아주 죽여줬어요. 근데 그때 서울보다 사랑이 유명했다고 했는데 문을 닫았었어, 그때 아마. 서울 비주얼 비주얼. 와, 그냥 죽여주죠 그냥. 와, 와, 장난 아니야. 서울 이렇게 그때 국물 떡볶이인데 아주 걸쭉하니 맛있어. 자, 그리고 사랑도 마저 한번 보실게요. 아, 사랑 오늘도 닫았네. 아, 여기는 떡볶이 하나랑 튀김 하나요.
네. 골고루.
네.
아, 붙었다.
뭐랑 뭐 샀어?
이거 광어 뱃살 자리 참통.
난 딱새우 여기서 많이 사, 우리 세상. 여기서 샀어. 어. 만 원짜리 두 개 하고요.
네네.
쌈 하나, 묵은지 하나요.
쌈 하나 묵은지 하나요?
네.
음.
짠. 어, 되게 부드러운데?
에다가 마늘 딱 싹 해가지고 싹 올려줘서 맛있어.
음, 음. 근데 딱새 진짜 맛있다.
그치?
음.
맛있지?
내가 생각했던 맛이 전혀 아니야.
훨씬 맛있지?
음.
근데 딱새우는 진짜
음. 이거 쑥쑥 들어갈 것 같은데?
음, 그냥 막 장난 아니야.
되게 뭔가
음, 음, 아우 너무 맛있어.
음, 내가 생각했던 내가 생각,
딱새우 먹어볼까요? 음, 완전 부드럽다.
음.
이거는
생각보다 느끼하네.
모르는 거야. 먹어줘. 아, 그리고
딱 내가 좋아하는, 어, 이거 떡도 되게 뭔가 신기하게 생겼네.
음, 좋아. 음, 양념 맛있지?
음, 어, 진짜 맛있다. 내가 좋아하는 딱 달달 매콤? 아, 맛있네.
육지에서는 떡볶이랑 딱새우 조합을 먹을 수가 없잖아.
음, 그치. 쌍큰? 짠.
야, 제주 여행 왔는데 오 분 전 팔로우? 미친 거 아니?
거의 한 몇 년 동안 모르고
야, 지금 팔로우한 거 미친 거 아니야? 야, 팔로잉 오십 명밖에 안 되는데.
하이볼이랑 와인은 난 약간 달달한 게 더 맞는 거야. 이거 약간 시러스트 향, 약간 새콤이라고 해야 되나?
야, 시러스트고 뭐고 너 다 먹었어?
<laughs> 진정해. 파가 제일 맛있는 거 원래 떡볶이.
음!
맛있지?
너 그럼 너 포카칩 라임 모히또도 되게 좋아하겠다.
아, 그래?
음. 더 어울리고.
응.
그치?
모르겠네.
아니, 그리고 너는 내게 더 어울려 봐봐.
아, 그래?
응. 옷 색깔이 그렇지 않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나, 나는 이렇게 어울리고 너는 이게 어울리고.
아, 맞네, 맞네. 응.
브리핑 시작할게요.
아, 네.
또 기쁨님이 또 카페를 운영하시잖아요.
네네.
이제 디저트에 또 관심이 많으시고.
네, 만들고요.
오늘은 좀 카페 특집으로다가 일단 여기 마마롱.
네. 맛도 있나요?
저는 근데 밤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근데 왜 여기를 택하셨죠?
딱히 제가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사전 조사가 좀 부족해가지고.
아, 그래요?
어, 그리고 이따가 이익셉 기쁨님이 제일 기다리시는 집의 기록 콘차르트가 한 시에 오픈을 합니다.
어, 네, 진짜.
소화를 하기 위해서 그 오름을.
네. 근데 바다는 더 안 보나요?
어. 아, 금능 해수욕장 들려서 사진 촬영 시간 드립니다.
음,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서귀포 쪽으로 슬슬 내려가서 오늘 흑돼지로 마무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잘 드리시죠.
네.
그쪽은 주차장이세요. 일단 저 야외석으로 먼저 안내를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
여기도 예쁘다.
여기, 여기 앉을까요? 이게 되게 유명하다. 난 에클레어 먹었던 것 같아. 에클레어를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 에클레어 안 나오지?
나 근데 이 아침에 케이크 처음 먹어봐.
아침 열 시부터?
<laughs> 근데 심지어 오후에도 안 먹는데.
음. 음.
맛있어?
대박.
아, 그래?
와. 맛있는데 모기향 맛이 느껴져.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원래 이렇게 맛있는 건가? 요거트 생크림이?
음, 크림 되게 맛있는데?
맛있지? 음. 아니, 화장실 갔다 왔는데 노매너네.
음. 왜?
야, 밤 어디 갔냐?
안 좋아한다며. <laughs> 내가 이거
저는 근데 밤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와우. 오. 아우. 음, 좋다. 아우, 시원해. 음. 다 먹었어? 저 이동해야 되거든요? 네, 빨리 나오세요.
맛있어?
완전 맛있지?
못 먹어본 맛?
그냥 진짜.
콘스프 시원하게 먹는 맛?
아, 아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지.
어떻게 시킬까요?
보세요.
와우.
와, 대박.
우리 여섯 개 사길 잘했다. 되게 딱 잘 담아주셨다, 그치?
진짜. 어. 완전. 밑에 이거 퓨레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
음.
맛있지?
어, 맛있다.
소리가.
음. 음. 너무너무 행복하다.
아, 뜨거워.
딴딴딴, 딴따라란. 자, 여기서 이제 포토타임 한 삼십 분 가지시고 이동하실 거예요.
네.
이 레일을 빌리면 이렇게 좀
문을 열어요, 반쯤?
그 제 멘트예요. 멘트 뺏어가시면 안 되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제 욕심 안 낼게요.
뒷문을 이렇게 하면 개방감이 생겨서 이렇게 딱 예쁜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 자, 포토타임 삼십 분 드릴게요. 삼십 분 뒤에 이동합니다.
우리 저 기쁨 회원님이 갑자기 드시고 싶다고 해서 찾아온 지금 빙수집이에요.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입에서 단내가 납니다.
표정에서 느껴졌어요.
지금 입에 입술을 싹 훑으면 지금 설탕이 떨어지는 기분이 나가지고 먹어야지. 음. 음. 음.
맛있어.
갔다 와.
예.
화이팅.
팅. 배기가 오십삼.
어. 저기가 신라호텔이고. 야. 아, 이렇게 이 층 침대. 응. 다 예쁘다.
완전 예쁘다. 완전 예뻐.
아늑하다, 그치?
응, 응.
아, 저기가 수영장인가 보네. 망고 치즈케이크 하나 남았네. 아, 아니면 타르트 이런 것도 괜찮을 거. 한라봉 시폰 케이크도 궁금하다. 그럼 바닐라 타르트?
응.
이거 하나 포장이야.
바닐라 타르트 하나요?
네. 너무 예쁘다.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일단 뭘 먹을 거야? 소맥 먹을 거야? 뭐 그걸 전 소맥? 그러면 한라산 소주 하나고요.
네.
어, 그리고 숙성도 맥주 하나랑 테라 하나요.
신라호텔 가지.
신라호텔 비싸. 짠짠짠.
야, 마늘도 여기다 넣어줘. 이게 마늘 좀 더 갖다 주면 안 돼?
아, 제가 더 갖다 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직원분들이 되게 친절하셔.
내 말.
부탁할 척하면서 직원분 겁나 시켜.
언니 지금 살짝 손이 없어. 아, 컴퓨터에 이렇게 올려서
드셔보세요.
타먹는 용도로 나온 거라 그런 건.
<laughs> 이거 거의 어, 그거 뭐지?
<laughs> 여기다 폭탄주 여기다가 끓는.
Ice bucket challenge인가?
어.
뭐 그거 아니야?
하자.
뭐 달라는 거 같아.
뭐 줄까 근데? 근데
치킨밖에 없잖아. 근데 치킨 안 되지 않나? 튀김옷 이런 거.
이런 거 안 되지. 뭐 뭐 줄 게 없어.
무.
줄 수 있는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
가진 거라고.
아, 존나 진짜. 스탑해.
스탑.
아.
짠. 아, 나도 토닉 왔었다.
이거 <laughs> 야!
<laughs> 맛있,
아니야, 다른 거 있어.
조금밖에 없어. 알겠어.
맛있어,
어.
야, 근데
맛있어.
아니, 어?
이거 졸라 취할 것 같아.
어, 근데 이거 뭐 홀짝홀짝 맛있게 좀.
맛있어.
어. 아유, 달달하게 가자.
맛있다.
어.
음.
좀 먹을 때가 그러니까 하나 해 그냥.
그러니까 안 남아? 아니, 너 해. 여기서 먹어.
응.
이거 여기다 올리고.
아, 그거 하면 되지. 되게 본길 약간 좀 약간 큰 언니 같지 않냐? 좀 챙, 잘 챙겨주지 않냐?
왜?
어.
되게 아니 아니 약간
내가 뭐 챙겨줬어?
잘 챙겨.
뒤치다꺼리 잘해. 아, 아무튼 그런 거 있어.
오늘은 먹어.
뭔가 좀 뒤치다꺼리 잘해. 뭐 이렇게 해 저렇게 이걸 여기다 놔 막.
그거 그냥 잔소리 아니냐?
고기 안 먹은 것 같아. 그 우리 동네 거기
그러면 남 동네 이제 동네 무새.
아, 동네 도민, 도민부심, 도민부심.
어.
거기 이 인분만 시켜도 다 못 먹어.
응?
오박 싸고 앉았네, 진짜.
진짜야! 육백 그램이니까 두 개가. 그 삼백 그램에 만 오천 원.
진짜?
삼만 원인데.
아, 구라가 좀 엠에스지 쳤는데?
아 진짜? 다정이네.
다정이네?
찾아봐. 내기? 한 장 원샷?
어, 중딩인 줄 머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이, 왜, 못 불어. 아, 좋다. 음.
안녕하세요. 고객님 크림커피 고소 두 개랑 아이스 페루 나왔습니다.
네.
니 무사 고라카멘! 주로 고라카네? 왜?
크림 완전 맛있어.
그럼 되게 고소하다.
어우, 맛있다.
음, 음.
내 커피도 완전 맛있어.
먹어볼게.
아, 먹어볼래. 아.
아, 커피 너무 맛있다.
아우셔, 아우셔.
아, 산미야? 아, 원더걸스 선미.
얼.
산미.
와.
아씨.
우와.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맛있나?
어, 라스트. 이거 왠지 라스트 회 같아.
여기 있네.
저희요. 회국수 하나 추가요. 네.
성게. 성게 이렇게 쌓아놓고 먹어보고 싶어. 야, 물 좀 물.
다음 풀베기로 이동하실게요. 네, 네, 선생님. 하늘이 파래졌어. 아니, 아니 이렇게 이쁜 데를 놔두고 <laughs> view.
너무 예쁘네.
어, 이거 막 부셔지네.
I'm not a joyride, a hit and run. I thought I loved you and you thought I was fun. I'm moving on down, down the road. Watch me as I go, watch me as I go. Should I look both ways before?